안녕하세요, 언니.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 안양에서 유튜브 보시고 오셨어요.
네네네.
근데 언니 이렇게 머리를 베면 숱이 없으셔갖고, 아니 숱은 있으신데 모발이 깔아앉는 모발이라 가늘고 그래서 속에 싱을 다 넣으셨어요. 이렇게. 그쵸?
네.
어, 전체적으로 다 넣으셨다? 이렇게 보면 윗자락 여기까지 어, 어, 자란 거지.
위에 넣는데 이게 이제 자라는 거죠. 네.
예, 예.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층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어, 붕 뜨면서 여기는 이제 자라니까 언니가 파마하신 지 두세 달 된 것 같아요.
네네.
그치? 그 이렇게 하니까 얘가 뜨면서 얘들이 같이 뜨면서 이렇게 붕 한 거지. 그죠? 밑에는 뭐 했어요?
뭐 안 했는데.
에?
뭐 안 했는데.
파마.
아, 안 했는데.
이전에 뭐 있었을 거 아니야.
한 그거 한 일, 이 년 정도에 볼 저게 근데 그건 다 자라가지고 없을 텐데.
어.
아니 안 했어요.
그래도 일단은 이게, 아, 그러면은 이 컬은 있었어.
네. 없어요. 네.
어, 컬은 있었는데 요 전에 그냥 뿌리 씩만 넣은 거야.
네네네네네.
그죠?
네.
어. 근데 언니 해보니까 어떠셔요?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나중에는 이게 너무 부시시해가지고 그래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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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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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점점 좀 제가 다른 머리도 뭐 묶을 수도 없고 뭐도 안 되고 전혀 제가 손댈 수가 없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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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더 푸시시하고
그지? 어,
심만 넣는데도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맞아, 언니. 그래서 원장님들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항상 씩 넣는 거 말씀드리는 게 보면 언니들이 말르면 모류 방향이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언니는 싱을 이렇게 넣어놨기 때문에 티가 빡 나는 거고, 제가 넣는 방법은 가르마 빼고 이 속에서 하나 말고 하나 안 말고 하나 말고 안 말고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싱을 하거든요. 근데 언니가 이렇게 두상을 보시면 여기는 죽고 여기가 볼록해. 그죠? 여기 볼록한데도 싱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막 붕 뜨는 거야.
음, 음, 음. 네네. 음,
이렇게 보면 언니가 여기 볼록해잖아. 여기가 이렇게 깔아앉거든요.
음,
그래서 싱을 이렇게 받쳐줘야 되거든. 이렇게.
음, 음,
근데 이렇게 받쳐놓은 거지. 그러니까 얘들이 막 붕 하잖아.
음.
그죠? 근데 언니 저 유튜브 보니까 어떤 게 마음에 드셨어요?
제가 커트?
어,
커트 손질하시는 거랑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약간 뭐죠?
어, 어,
푸시시한 게 없어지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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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금 많이 보셨어요, 제 거?
네, 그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이 집을 찾느라고 엄청 힘들었어요.
어, 전화번호가 안, 안 돼 있어가지고.
네, 바로 이렇게 안 돼 있어서 댓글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다 봤어요.
어, 어, 그래서요, 언니?
그래서 그 눈 오는 날 찍으신 거에 이 간판 있잖아요.
어, 아, 아, 확대해서.
그거를 확대해가지고 그걸 찾았어요.
어,
그래가지고 네이버에 그 비슷한 거 막 해가지고 이렇게 찾았어요.
어, 어, 어.
엄청 힘들게 찾았어요.
그죠. 어, 감사합니다. 아니, 왜 그러냐면, 아니, 제가, 저- 제가 왜 그러냐면, 언니, 한 번 보시고, 해, 그, 해, 그, 그, 선택을 하지 마시고, 조금 더 보시고, 아, 저쪽, 저 집에 가면 어느 정도 좀 내 머리 맡길만 하겠다.
왜 댓글을 안 달아놓으세요? 어딘지.
그런 거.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할 거예요. 한 번만 보고 이렇게 오지 않고 신중한, 왜 그러냐면 이렇게 머리가 된 상태에서는 사람들이 신중해질 수밖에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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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또 가가지고 내 머리가 또 이렇게 되지 않, 말라는 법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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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다 보게 돼요. 근데 되게 자, 그래서 이 집하고 딴 집을 생각하다가 근데 그냥 겉만 하고 처음만 보여주시고 나중에 이렇게 변화된 모습만 보시다가 제가 어떤 거를, 그래서 저는 원래 다른 데를 갈 생각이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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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세세하게 막 이렇게 하는 거 다 보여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아, 그럼 이 집 가는 게 낫겠다 하고 제가 그래서 온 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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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중간 과정들을 계속 했잖아, 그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 미용실을 찾으실 때는 뭐 하나 보고가 아니라 제가 하는 여러 가지를 보면 아, 그냥 왠지 맡길만 하겠다.
네네네.
그런 생각 하실 수 있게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안 남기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사장님은 항상 여기만 이게 곱슬대더라고요. 보면은 끝에 정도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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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는 좀 그게 조금 꺼려 있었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근데 이제 나중에 중간중간 이렇게 해서 이렇다라는 걸 이제 다 찾아본 다음에, 아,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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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서 한번 왜 여자들은 미용실 한 번 가면 마음에 들면 안 바꾸잖아요.
어, 어, 그치, 언니.
예. 그런 것처럼 저도 그렇게 되니까.
응, 응.
예. 그래서 많이 심사숙고를 해서.
그래, 언니 조금, 그래, 맞아. 머리는 그렇게 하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조금 전에 언니 왜 상담 전화 지금 들으셨죠?
예, 예, 예.
그 언니가 삼각, 언니처럼 삼각김밥으로 오셨다가 지금 십이월 달쯤에 하- 했다 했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지났는데 머리 지금 너무 이쁘다가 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그 여기가 약하시다고 여기서부터 웨이브를 해놓으면 아닌 거야.
음, 음,
그, 그, 그 두 달, 세 달, 육 개월 뒤에도 이쁜 머리를 저는 권해드리는 거거든요. 어, 오늘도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언니.
음. 네네네네.
어. 길이 정도는 괜찮으세요, 언니. 근데 언니가 여기가 지금, 언니가 앞에서 딱 보시면 얘가 죽고 얘가 퍼지기 때문에 납작해 보이시잖아.
아, 그래요? 음, 음.
음, 예쁘게 해드릴게요.
그 원래 다니던 미용실에서는 빠마를 안 시켜줬어요.
음,
커트만 해줬어요.
음,
커트만 해도 충분하다. 근데 그 집이 예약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매번.
음, 음,
그래서 어느 날 다른 데를 가다가 이제 빠마를 하기 시작하니까 이제 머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커트만으로도 이쁘지만 우리가 언니 그냥 그냥 커트 선하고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보브 단발을 했어요. 그 커트 느낌하고 우리가 윤기나게 볼륨 매직으로 보브 단발 이 볼륨 매직 딱 해놓으면 파마가 들, 들어간 머리하고 그냥 커트하고는 이 윤기가 달라요.
음, 음,
이 깔끔함이 다르지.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지.
네네.
그 이제 보통 분들이 응,
그리고 저는 원래 커트머리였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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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이시하게 이렇게 다녔었는데 제가 머리를 길고 싶지 않은데 우리 남편 때문에 <laughs> 맨날 길게 돼가지고.
어, 어, 예쁜데 귀여운데? 언니, 언니가 되게 귀염성 있는 얼굴이셔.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근데 여기가 지금 축 처지니까, 그거 뒤에서 보면 겁나 부시시 하잖아.
아, 음,
근데 언니가 앞, 앞에는 지금 굉장히 초롱초롱 하시니, 어, 귀여운 상이야.
음,
그러니까 요렇게 외부 살짝살짝 굵직굵직하게 깜찍하게 들어가는 게 낫지.
음, 음, 음.
요런 데가 언니가 지금 앞에가 잔머리가 있잖아. 그죠?
이걸 자르셨어요.
어, 어.
미용실에서 또 이 앞머리가 이렇게 흉하다고.
어, 그지? 아니, 귀여워. 어, 어.
그래요? 다행이네요.
조금 오늘 귀엽게 해드릴게요, 언니.
네.
언니가 여기가 죽으셨고, 여기가 뻥 나오셨어. 근데 여기 지금 그 싱을 다 넣어버렸으니까 막 머리가 이만, 이만해 보이시는 거야. 이렇게 보시면 머리가 이렇게, 그지? 어, 일단 감아볼게요, 언니.
네네.
예. 앞머리 이렇게 자르셔야 돼. 어. 어, 여기가 언니가 나오셨고 여기가 조금 기르시거든요. 얘가 길다 보니까 넘기면서 자꾸 앞으로 쏟아가지는 거야. 앞머리 따뜻하게 귀엽게 자르셔. 어, 그래야 얘들이 이렇게 뜨거든. 얘가 길기 때문에 더 깔아앉는 거거든. 자기 머리 지금 잘랐어요. 그죠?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어, 나 숱 되게 없는 줄 알았는데 많네요 해잖아. 그죠?
네.
어. 그리고 보시면 지금 싱 넣었던 부분이 이제 끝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요만큼 해서 여기 싱 넣었는데 보면 속에까지 다 넣어 있어. 어, 여기까지. 그래서 어, 여기 빼고 요런 부분들이 다 안 좋다. 그러니까 싱을 넣어도 우리가 살짝 넣는 게 있고 좀 세게 넣는 게 있거든요. 자기 머리는 좀 세요. 어.
이렇게 이만큼 뒤에까지 싱을 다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자글자글 하고요. 언니 머리는 두상이 여기는 볼록 동글하시고 여기는 이렇게 좀 쑥 납작하십니다. 보통 분들이 약간 이, 여기는 튀어나왔고 여러, 여기는 죽고 보통 분들이 다 그러고요.
음.
어, 다 그래. 다 똑같지 않거든. 어, 이렇게 보시면 요런데 전체적으로 끝자락 어, 싱 넣은 부분들이 좀 약합니다. 웨이브 자연스럽게 해드리겠습니다. 언니 머리 약처리 촉촉 영양 촉촉이 해서 두 번 들어갔습니다. 가는 머리일수록 연화가 정확히 돼야 됩니다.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앞머리 아까 굉장히 건조하고 너플너플 했었는데요. 이렇게 윤기 있게 영양을 잘 먹었고요. 체크. 예쁜 씨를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강하지 않게 잘 나왔습니다. 모질에 맞는 약도포를 하시게 되면 모발이 힘이 있어지면서 이렇게 건강한 연화를 하게 됩니다. 촉촉합니다. 자기 지금 에센스 발라서 탑 부분 손으로 이렇게 털고 난 다음이야. 그죠?
네.
어때요?
너무 이뻐요.
음, 지금 여기만 털었는데 앞머리 엄청 아까 푸석했잖아. 그치?
네.
어, 어때? 귀엽잖아.
음.
어, 자기 이미지하고 맞죠? 이렇게 깜찍해잖아요. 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야지 오래 가는 거야.
음. 음.
이게 마저 말려볼게요.
네.
어, 젖었을 때 이런 모습이 정확한 거거든.
음.
깔끔하게 떨어지잖아. 너무 매끄럽잖아.
네.
어, 마저 말릴게요. 저희 지금 막 말렸잖아요. 어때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응.
부드러워요.
어. 앞에서 보면 진짜 이쁜데, 그치? <laughs> 머리 한 번씩으로 쑥 넘겨보실까?
어. 칼라도 이뻐졌고, 그치?
음, 음,
어. 이렇게 했, 나중에 시간 지나면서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면 얘들이 다 말린다. 어, 이렇게 말아놓고 앞에서 뒤로 쭉 넘기면 되고요.
음,
자기 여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반핀 꽂아도 예쁘다.
음,
반핀 꽂고 요 이렇게 쭉 당기면 한두 가닥 당기면 예뻐. 그죠? 이렇게 매끄러우니까 살 것 같지 않아?
음.
어, 어, 그죠?
너무 부드러워서 살 것 같아. 후시시했다가 부드러우니까 너무 좋아요.
어, 어.
어.
아까 그 몇 년 젊어 보인다고?
그리고 십 년은 젊어 보여.
그죠?
아, 거짓말하면 이십 년? 응?
아이고. 근데 이 그거야. 자기 아까 그랬잖아요. 샴푸 어떤 거 쓸까요? 에센스 어떤 거 쓸까요? 했잖아요. 있는 거 쓰시면 돼요. 어.
응.
있는 거 쓰시면 돼. 거기 가, 그 상관없어요. 파마가 가장 중요하다. 윤기나게 하는 파마가 가장 중요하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 여기에서 뭐 더 어? 좋은 샴푸, 뭐 더 좋은 에센스 필요 없어요. 어, 이렇게 매끄럽잖아. 앞머리도 이렇게 깔끔하게 됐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자기는 곱슬 심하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자리 잡아서 더 예쁘다. 일 년 가도 괜찮아요.
응.
어. 멀리 온 보람이 있으셔요.
야, 그럼요.
안양에서 <laughs> 두 시간 걸렸는데. 아유, 손질 예쁘게 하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